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24일 일요일이고요. 또 내일 새로운 한 주이자 11월의 마지막 주죠. 네, 또 25일 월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드리고자 이렇게 좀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간이 좀 늦었어요. 네, 그 창원에서 또 휴가 갔다가 창원 갔다가 이렇게 복귀하는데 좀 늦어졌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뭐 목금 제가 이제 휴가 가느라고 시장은 못 봤는데 뭐 지수가 뭐 크게 문제는 있는 건 아니었으나 좀 반전이 있었더라고요. 코스피는 올랐는데 코스닥은 좀 파랗게 마감이 된 부분이 있네요. 뭐 테마는 새로운 게 뭐 등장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 뭐 있던 거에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기사 들어가 볼 거예요. 바로 기사 들어가 볼 건데 일단 첫 번째 오늘 좀 전달드릴 게 많아. 일단 첫 번째는 반도체예요. 젠슨황, 엔비디아, 삼성 HBM 인증 위해 빠르게 작업 중이다. 관련주는 YC랑 네오셈 두 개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원전. 이 계속 봐야 되는 원전이죠. 체코 원전 수주 유력. 근데 좀 비슷한 내용으로 계속 좀 원전 관련 기사가 좀 나오고는 있어서 뭐 엄청 크게 뭐 인지를 하면서 본다기보다는 뭐 BHI나 G2파워의 개별 이슈도 있으면서 일단 여기 해당되는 뭐 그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두 종목 정도 관찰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심해에서 좀 강한 부분인데 매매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쉽지는 않을 건데 일단 보시면 중국, 한국 등 무비자 입국 기간 15일에서 30일로 확대했다. 일본도 비자 면제 뭐 이런 내용입니다. 관련주는 당연하겠지만 이제 여행 쪽으로 보면 되는데 노랑풍선, 참 좋은 여행 모두 투어 그리고 저가항공까지만 살짝 인지를 하면 되는데 메인은 여행이다. 근데 얘네들 지금 10에서 다 상한가거든요. 이거 거래대금이 엄청 많이 발생을 하면서 단단한 움직임을 보이는 쪽은 아니어서 좀 주의할 필요는 있다. 수급 위주 좀 관찰을 하자. 네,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좀 강하게 힘을 유지 중이면 네, 눌려있는 구간, 네, 바닥 다지는 구간에서 한번 돌려주는지 요거 체크하면서 기회를 또 볼 법하겠죠. 초반 공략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토큰증권. 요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또 이제 관련주들이 시외에서 좀 많이 오르기는 했습니다. 보시면 한동훈 토큰증권 법제화 시동 기다리고 있는 거죠. 네, 코인 과세 유예에 이어 청년 공약을 한다. 관련주는 아톤, 핑거, 서울옥션, K옥션 정도 보면 되는데 코인 관련주도 같이 넣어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뭐 토큰증권이나 이제 코인 관련주들 가상화폐죠. 네, 이쪽 관련주들이 조금 겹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제 토큰 증권 쪽은 이렇게 조금 빼놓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상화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앞두고 지금 좀 저항을 좀 맞았죠. 보니까 거의 1억 4천까지인 것 같더만은, 예, 그 9만 9천 달러.
예, 요까지 이제 올랐다 뭐 요런 내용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번 달 안에도 10만 달러 뚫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 있는 지점을 이제 돌파할 거라고 저는 매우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그런 기대감이 또 발생을 할 것이고, 돌파를 한다면 돌파에 대한 이제 자극적인 기사들이 나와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관련주들, 네, 또 급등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공급 감소와 강한 매수, 수요와 이제 공급의 이제 공급과 수요의 법칙. <laughs> 예. 아, 갑자기 머리가 안 돌아가네요. 하여튼 뭐 그런 부분들 강한 매수세로 10만 달러 넘고 12만 달러 가나. 비트코인 14,660개 송치형의 두나무, 올해 차익만 1.2조 잭팟. 그래서 지금 두나무 쪽도 먼저 좀 보는 게 좋은데, 뭐 DSC, DST였나? 하여튼 뭐 종목들이 몇 개 있어. 근데 보시면 두나무 쪽이 TS 인베스트먼트랑 DSC 인베스트먼트, 뭐 대성창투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우기투랑 하나투자증권도 지금 두나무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이쪽으로 보면서 이제 나머지 또 그 코인 관련해서 움직일 수 있는 갤럭시아 SM이나 갤럭시아 머니트리, 얘네들이 이제 대장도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좀 뭔가 대장을 한다기보다는 뭐 지금 STO든 뭐 가상화폐든 뭐 오르면은 나도 나도 하면서 좀 따라올라오고 하는, 네, 그런 후발주로 좀 강하게 힘을 주는, 네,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여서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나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나 이제 TS 그리고 DSC 뭐 요런 애들도 기억은 해둬야 돼요. 두나무 쪽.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마지막 자, 대왕고래입니다. 이것도 이제 계속 기사가 나옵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 대왕고래 초읽기, 전세계 시추 장비 도착. 관련주는 일단은 한국가스공사, 화성밸브 뭐 이렇게 두 개만 좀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혹여라도 좀 대왕고래가 또 이제 그 싹 이제 물리로 떠오르면서 시장의 주도 테마로 또 며칠간 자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새로운 또 종목들 뭐 여러 가지 또 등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좀 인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자, 오늘 1순위는 조금 그렇긴 한데 개인적으로 요렇게 토큰증권 그리고 가상화폐. 토큰증권은 전 내일 무조건 좀 공략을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2순위는 자, 여행 정도 넣을까? 여행 정도 좀 들어가면 될까? 주의 그리고 대왕고래.
그리고 마지막 3순위 나머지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원전이랑 반도체. 미증시는 좀 오르면서 마감은 됐던데, 그래서 일단 우리 시장이 또 어떻게 움직일지 봐야 되는 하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요렇게 좀 정리를 합니다. 뭐가 좀 많죠? 총 6개의 테마입니다. 일단은 뭐 봐야 되는 게 많은 만큼 수급의 분산도가 좀 있으면 대장주 위주로 좀 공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집중도가 있으면 그 테마에 집중을 하면서 뭐 후발주까지 공략할 만한 흐름이 나오는지 잘 차근차근 시장 짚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010-2360-9542 초대. 네. 다음 주 또 새로운 한 주이자 11월의 마지막 한 주 파이팅 해보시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